안녕하세요. 운동가이더 물리치료사 운가입니다. 오늘은 스쿼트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무릎이 아프신 분들, 무릎 재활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스쿼트를 잘 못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벽 스쿼트, 브릿지나 벽 스쿼트, 그리고 짐볼 스쿼트, 그리고 의자에서 안전하게 앉았다 일어나는 방법, 뭐 무릎 운동에 대한 방법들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스쿼트, 맨몸 스쿼트부터 중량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스쿼트의 올바른 자세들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려 보도록 할까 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발의 위치 먼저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발폭은 먼저 골반 정도 폭이어도 괜찮고요. 넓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넓어도 괜찮고, 이 발 끝에 각도가 되게 중요한데, 발 끝의 각도는 뭐 기호에 맞게끔 진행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발끝이랑 이 무릎, 무릎을 구부렸을 때 각도 있잖아요. 이 각도가 일직선 또는 약간 바깥으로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십일자를 진행을 하실 때, 네, 예를 들면 십일자, 발끝을 십일자로 진행을 하려고 하실 때, 무릎을 스쿼트를 진행하실 때 앉을 수 있을 때 이 무릎이 안으로 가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가게 돼야 되는데, 바깥으로 너무 가게 되면은 아치가 너무, 네, 풀 스쿼트 진행하게 되면은 아치가 너무 세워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고관절이 찝힐 수도 있기 때문에 십일자는 되시는, 고관절이 유연하신 분들에게는 십일자를 하셔도 되지만, 뭐 약간 뭐 십오 도나 삼십 도, 사십오 도까지 이건 기호에 맞게끔 진행을 해주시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무릎과 직선이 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발이 무릎보다 안쪽으로 가게 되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무릎 연골이, 네, 무릎편에서 알려드렸었죠. 이제 이 무릎 안쪽 연골과 인대, 관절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각도가 되지 않게끔, 그래서 발과 무릎이 스쿼트 할 때 일직선 또는 약간 바깥으로 가지게, 네, 발을 더 발끝을 벌리더라도 무릎이 바깥으로 가지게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무릎을 벌리고 이 고관절을 잘 써주셔야 돼요. 이제는 힙힌지를 많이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엉덩이 너무 뒤로 빼지 마시고 엉덩이 그대로 옆으로 보실 때 그게 되게 중요해요. 이 고관절을 잘 써주셔야 되는데, 허리는 과하게 펴주시는 것보다 일자 중립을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네, 중립을 맞춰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으로 외회전 시켜주시면서 그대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갔다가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무릎을 그대로 바깥으로 외회전, 고관절 외회전을 주면서 그대로 갔다가 돌아오시는데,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제 발은 지금 조금 앞으로 나가 있는데 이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예전에 들으셨던 말들 중에 네, 무릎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라는 말은 미국인들 이야기예요. 구십 년도에 뭐 잡지에서 나왔던 이제 이야기들이라고 하는데, 다리가 워낙 길기 때문에 미국인들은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끔 진행을 해도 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허리가 약간 길고 다리는 그에 비해 좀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무릎이 더 안 나가게 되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겠죠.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은 거기에 따라서 무게를 하게 되거나 맨몸 스쿼트를 하게 되면 허리가 보상작용으로 이렇게 허리가 과하게 펴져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앞으로 숙여지는 만큼 허리에 무게 부하가 많이 가기 때문에 무릎이 더 앞으로 안 나가게 되면은 부하가 더 많이 생겨서 허리에도 부하가 많이 생기고요. 다시 설명을 하자면은 무릎이 뒤로 이제 빠지시게 되면은 무-, 발보다 무릎이 더 안 넘어가지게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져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너무 이렇게 되면은 쭉 내려갔을 때 이제 무릎 골반이 이렇게 말리게 돼서 버디니크가 나오기도 하니까 그것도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허리가 너무 과하게 펴지게 되면 허리가 다쳐요. 정말 이건 위험하기 때문에 네, 허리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이 발보다 앞에 나가는 건 신경 써, 안 써주셔도 되세요. 대신에 이제 무릎을 너무 앞으로 내겨서 이런 식으로 허리가 구부러지거나 고관절을 못 쓰게 써주면 안 됩니다. 네. 이 고관절을 항상 잘 써주시고 척추를 이제 올바르게 중립에 맞춘 상태에서 고관절 외회전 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발끝보다 더 앞으로 가도 되니까 그거는 이제 발끝을 너무 신경 쓰시기보다는 무릎에 대한 각도를 상관하지 말아주시고 외회전 주시면서 스쿼트 해줄 수 있는 데까지. 그래서 허리 중립을 항상 유지해 주시고 스쿼트를 해주셔도 되시고 너무 밑으로 앉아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각도만 발끝에 네, 스쿼트를 너무 쭉 쪼그란 듯이 앉아도 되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스쿼트는 더 깊게 앉으셔도 괜찮아요. 대신에 허리랑 그리고 무릎의 각도, 스쿼트를 해도 이 무릎이 안으로 오지 않게끔 이 발끝과 무릎이 각도가 일직선 유지되게 또는 약간 바깥으로 유지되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유념해 주시면 되세요. 네, 간단하죠? 그래서 정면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스쿼트를 할 때 골반 넓이 정도, 그리고 다리를 벌려주시고 발끝은 십일자여도 괜찮지만 고관절이 찝힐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정도까지 발끝을 벌리셔도 되는 만큼 무릎에 대한 외회전이 더 가져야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이렇게 스쿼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다시 옆으로 보여드리자면 발끝을 외회전을 주시면서 그리고 네, 무릎을 벌려주시면서 그대로 엉덩이가 뒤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일어나 주시고 앉는 깊이도 갈 수 있는 만큼 허리가 만약 이 정도, 하프 정도 됐을 때 골반이 풀리거나 허리가 너무 과하게 펴질 것 같으면 이 정도까지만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다시 일어나 주시고 네. 기호에 맞게끔. 그 다음에 하시다 보면 가동성이 네, 내 골반의 가동 범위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더 내려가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천천히 진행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다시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 네, 갈 수 있는 만큼만 더 쭉 내려가도 괜찮고요. 네, 허리 항상 신경 써주시고 말리지 않게끔 중립 유지하는 상태에서 그 다음 너무 과하게 펴주시지 않으셔도 되시고 허리는 과하게 펴주시는 것도 좋지가 않습니다. 중립 상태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고 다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다시 정리를 하자면 골반 넓이, 발끝과 무릎은 구부렸을 때 안으로, 무릎이 안에 오지 않게끔 외회전 주신 상태에서 그래서 발끝과 무릎이 일직선 또는 약간 바깥으로 가지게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무릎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 안 됩니다. 관절이 다쳐요. 그래서 발끝보다 무릎이 안에 있지 않고 바깥으로 가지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다시 이런 식으로 스쿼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 만약에 중심 잡기가 쉽지 않다 싶으시면은 이런 아령이나 아령이나 아니면 물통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집에 있는 물통 같은 걸로 앞에 물건을 손을 내미셔서 물통같이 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거나 앞으로 나란히 해주셔서 그대로 스쿼트를 해주셔도 중심 잡기 되게 편해지세요. 허리 세우거나 허리 중립으로 펴지거나 가슴 내밀어준 상태에서 스쿼트를 해주셔도 정말 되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해준 상태에서 가슴 내밀어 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진행을 해주셔도 정말 좋을 수가 있고, 아령이 없더라도 그냥 아무것도 없이 앞으로 나란히 해준 상태에서 가슴 내밀어 주시고 허리를 과하게 내밀어 주시는 게 아니라 허리를 중립 상태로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나란히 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스쿼트.
네, 그래서 이 고관절을 외회전 주시면서 무릎이 바깥으로 가지게 진행을 해주시면서 스쿼트를 진행해 주셔도 이 중심을 잘 잡거나 이 허리랑 가슴, 허리가 과하게 과신전이 되거나 구부러지지 않게끔 앞으로 나란히 해주셔도 훨씬 좋을 수 있으니까 진행해 주시고, 깊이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풀리시게 되면 그 전까지만 잡으신 데까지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저랑 열 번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나란히 해주신 상태에서 네, 그래서 넓이는 골반 넓이, 그리고 발끝은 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기호에 맞게끔, 대신에 무릎은 안으로 오지 않게끔 진행을 해주시고, 발끝과 무릎이 일자이거나 무릎이 약간 바깥으로 외회전, 바깥으로 가지게 진행을 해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외회전하면서 엉덩이 그대로 밑으로 갔다가 일어나 주시고, 한 번, 좋아요, 둘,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쿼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려 봤는데요. 주의해 주셔야 될 거는 무릎이 발보다 앞으로 나와도 된다. 그거 알아주시고, 허리를 과하게 펴주시거나 구부려지셔서는 안 되고 중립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된다. 그쵸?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고관절을 잘 사용해 주셔야 되는 거, 고관절을 잘 사용해 주셔서 외회전 해주시고, 발끝과 무릎이 일직선 또는 무릎이 약간 벌어지게 이 고관절 외회전을 잘 써주시면서 고관절을 잘 써주셔야 된다는 거. 네, 그렇게 고관절을 잘 써주셔야 되는 거. 그렇게 유념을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스쿼트의 깊이는 네, 풀 스쿼트 쪼그린 듯이 앉아도 되지만 허리라든가 이 고관절의 가동 범위 나오는 곳까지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유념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스쿼트 높-, 깊이도 처음에 하시다 보면은 처음에는 깊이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점점 하시다 보면 깊이를 더 낮춰지게끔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고, 중심 잡기가 쉽지가 않다면은 이제 가슴 세우거나 이 등을 세우거나 이 중립 세우는 게 쉽지가 않다면은 뭐 아령을 쓰던가 물통, 물을 채워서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스쿼트를 진행하셔도 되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스쿼트를 처음에 진행하시는 분들, 근데 이게 난이도가 너무 높으면은 이제 브릿지나 벽 스쿼트, 이제 짐볼 스쿼트 간단하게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 해보셔도 좋으시고, 그리고 고관절들이 유연하지 않거나 가동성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고관절의 가동 범위 나오는 것들을 이제 링크를 걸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링크들 보시고 고관절을 가동 범위를 만들어주는 방법이라든가 허리 안 아프는 간단한 방법들이 많으니까 밑에다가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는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운동가이더 물리치료사 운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